저그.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깐맨스님 셋이겠죠? 무슨 말이에요? 뭐가, 뭐가 셋이라는 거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대 만승 있어요, 만승. 상대 만승 있어요, 만승. 어, 러브미. 만 천사백사십일 승. 와, 씨. 난 언제 만승 따냐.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아까 아홉 시 저그라고 해서요? 아, 죄송합니다. 네, 세 시 저그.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이 시계를 잘 볼 줄 몰라가지고 좀 헛소리를 좀 합니다. 가끔씩. 세 시 저그. 대충 알아들으면 되지? <clears throat> 지금, 어, 빨간색 저그거든요. 아, 이게 지금 종족도 다 나오는구나. 프로 저그 랜덤. 아, 다 나오는구나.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음, 런처 업데이트 하더니 종족도 보이는구나. 저 이제 알았어요. 그럼 초반에 막, 어, 종족 뭐지? 정, 종족 봤어요? 이제 이런 말 안 해도 되겠네. 얘는 뭐야? 이 빌드가 참 아름답게 짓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아마 이 한글판을 처음 드시, 보시, 들으시는 분들은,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입구다, 입구, 입구.
무슨 일이죠? 예, 예.
입구, 입구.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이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 뭐 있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안 돼. 아, 이거 막히면 안 되는데. 아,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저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막혔어.
무슨 일이죠?
에, 저거 막혔어요, 이거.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큰일이다, 큰일. 이거 어떻게 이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어, 저거 막혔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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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큰일이네. 아홉 시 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포토 있네, 포토. 아, 쓸데기 없는 짓거리, 진짜. 아, 이것도.
뭔 일 있어요?
아, 왜 도망가고 그래? 포토 박으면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와,
뭔 일 있어요?
뭐냐.
예, 알았다고요.
망했네.
여긴 후방 지원 대기 중.
망했네, 망했어.
여기 뭐 있는데요?
아, 이거 어떡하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연구 완료.
어, nice, nice, nice. 좋아.
예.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작업 끝. 여긴 못 지겠는데요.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
오케이. 하나씩 주고받았네요, 그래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리도 왔다.
건설로봇
어, 야, 야, 저글링 있어.
뭔 일 있어요?
아, 돌아버리겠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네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글쎄요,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여긴 못 지겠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겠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Nice shot! 십사 kill!
작업 끝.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Nice sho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이 정도면은 이득 아닌가요?
작업 뭔 일 있어요?
이 정도면 이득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예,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예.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
대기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예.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자, 수술 시간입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의사가 왔습니다.
연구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자, 수술 시간입니다.
예. 여긴 못 지겠는데요. 뭔 일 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끝났네요. 뭐야, 얘. 러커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러커인데 아무것도 없어, 얘.
부속 건물 완성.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어?
무슨 일이죠?
얘 아무것도 없어.
예. 여긴 못 지겠는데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탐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명령을 주십시오.
예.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예, 알았다고요. 작업 끝. 무슨 일이죠?
그러게요. 프로토스 뭐 하나 한번 볼까요?
명령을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넌 나한테 핵 맞을 준비해라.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연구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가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어, 봤다.
좋습니다.
아, 봤다.
뭔 일 있어요?
봤어, 봤어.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좋습니다.
아, 많은데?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우후!
알겠습니다, 사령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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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출동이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아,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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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득, 이득, 이득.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명령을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 뭔 일 있어요?
야, 거기는 가스, 너 먹어.
여긴 못 지켰는데요.
얘 가스를 안 먹어, 얘.
예. 뭔 일 있어요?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어, 조심, 조심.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아, 우리 편은 뭐 하냐, 근데?
작업 끝. 작업 끝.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가스 더럽게 안 보이네 진짜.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좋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단독 작전 맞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작업 끝.
명령을 주십시오.
Nice nice.
출동이다.
잘한다 우리 편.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완성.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Nice nice nice. 아, nice.
알겠습니다, 사령관. 화면 잡혔습니다.
Nice. 아, nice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단독 작전
Nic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이걸
통신 상태 양호.
수신 중입니다, 본부.
사거리 확보. 탑승 준비됐나요? 통신 상태 양호. 진입 중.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출동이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치료해드리죠.
단독작전
아군이
어.
단독작전 맞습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아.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제가 봐드리죠.
아, 얘가, 얘가 안 걸렸었네.
어디로 출동할까요?
뭔 일 있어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알았다, 본부. 태울까요? 내릴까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통신 상태 양호.
단독작전 맞습니까?
태울까요? 내릴까요? 경로 확인.
화면 잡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나이스 샷.
탑승 준비 됐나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단독작전 맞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상황은 어떻습니까?
터져라.
바라던 바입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라던 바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나이스.
알겠습니다, 사령관.
다 죽었어.
출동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아, 충원부님 어서오세요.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이다. 좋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알았다, 본부.
자, 수술 시간입니다. 문제 없어요.
경로 확인.
예.
어디로 출동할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
못 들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태울까요? 내릴까요?
출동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러브미 나갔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러브미 나갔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배틀크루즈 나오는데.
느긋하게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저거 겁나 잘하는데. 와, 아, 이거 배틀까지 나와야 이게 딱, 아, 진짜, 이 명경기가 될 것 같았는데.